반갑습니다. 뿌뉴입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할 게임은 스테츄라고 하는 공포 게임입니다. 자, 난이도는 medium으로 갈까요? 아쉽게도 한글 패치가 없어서 영문 버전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난이도는 제가 medium으로 했는데 뭐 남자라면 hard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hard 먹고 싶네요. 아, 불안하다. 이거 또 핸드폰 또 보면 사고 나지 이거. 100%지. 로즈. 자, 로즈한테 전화가 왔고 사고가 났습니다. 아마 로즈는 이제 살인마겠죠. 날 죽였어. 어? 어, shit. Oh my god. 됐다. 아, 스모모님 후원 감사합니다. 아재 개그하면 짤짤이로 맞는다. 게임이 너무 어둡죠 지금? 잠깐만요. 아무것도 안 보이네. 밝기 조절이 없니? 응? Flashlight로 보는 게임인가? 이게 보입니까 여러분? 안 보여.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뭐 어떻게 게임하라고 이걸 이렇게 그냥 다 까맣게 만들어놨네 게임을. 아, flashlight 여기 있다. 이거 왜 안 먹어져 근데? 됐다. 아, 일부러 이게 난이도 때문에 이렇게 해놓은 건가요? 딴 데를 아무것도 안 보이게 만들어 놓은 건가요? 딱 이 원통만 보도록 하는 건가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Medical open the door. 왜 이렇게 깜빡깜빡거려? 불안하게? 먹을 수 있는 아이템이 없네 근데? 그냥 병원이라서 이렇게 뭐 있는 거겠죠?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른쪽 위에 눈 감는 거예요? 문을 통과했어. 눈 깜빡이는 거를 조심해야 된다. 이상한 그게 있네? 자, 일단 뭐 목적도 모르고 뭐 아무것도 지금 알 수가 없는데.
아, X를 눌렀다 하면은 다시 뜨네. 오케이, 오케이. 네, 이것도 지금 스팀에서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디로 나온 거지? 여기로 나온 거구나. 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요? 앨리스, 아, 앨리스? 에밀리랑 비슷한 건가요? 안전한 장소에 가서 눈을 깜빡여야 된다. 그니까 에밀리의 걔 누구였더라? 키킨가? 걔의 룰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잖아요. Tap to see your objective. Explore the hospital. 그렇구만. 조사를 해봅시다. 병원 탐험. 뭔가 있다는 거잖아 지금. 위층을 다 조사하고 내려갈까요? 안 열리고요. What? What 뭐야? What have you done? Done? 던던던던던던 던던던던던던. 아, 아이쿠. 야, 이거 시스템은 진짜 특이하네. 눈을 감았다 떴다 하는 건 정말 특이하네요. 뭐야? 하지마라. 죽는다. 반대쪽으로 넘어온 거 같죠 지금? 막혀있던 반대쪽으로. 귀여운 척이요? 내가? 아이유인 줄 알았다고요? 아, 아이쿠. 미안합니다. 뭐야? 아씨. 뭐 있구만 이거. 아, 채팅은 이제 꼭 필요한 경우 아니면 이제 넣지 않을 생각입니다. 네, 녹화할 때는 웬만하면 안 넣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뭐가 있어 지금? 응? 뭔 소리가 지금 나거든요?
저 뭐가 있죠? 아, 달리기가 있네. 아, 뭐야. 아, 근데 이거 되게 어지럽다. 약간 게임이 좀 어지러워. 뛸 때마다 이게 화면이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흔들리는 게 뭐가 있는 거야 도대체? 아씨, 소리만 나니까 겁나 무섭네. 아무것도 안 보이고. 일단 내려가는 길이 있었잖아요, 어디에. 아, 미쳐버리겠네 아주. 아, 못 내려가네. 아, 뭐 하라는 거야 이거. 아, 다시 글로 가야 되나? 뭘 찾아야 되는 거예요? 무엇이 중한디? 뭐를 찾아야 되는 건디? 눈 깜빡? 이거 본격 안구건조증 방지하는 방송인가? 뭐야? 뭐가 나한테 오고 있나 지금? 또 새로운... 왜 이래? They should not have happened. 응. 아, that이었어요? 그것은 일어나지 말았어야 했다라는 말인가 그럼? 자, 내려가는 길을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나 they로 읽고 뭔 말인가 했어. 그들은 일어나지 말았어야 했다. 그들은 앉아 있어야 했다. 어! 뭐야? 뭐야? 어?
빰밤밤밤밤밤 빰밤밤밤밤밤 빰밤밤밤밤밤. 어! 다행히 엄청 막 무섭거나 그러진 않네. 정말 다행인 건 어디야? 어디서 나오는 거야 얘? 저 있다. 여기 있다. 야, 왜 키가 안 먹어지니? 아! 인두선님! 후원 감사합니다. 오다가 길에서 주웠음. 가지시던지 흥. 아, 감사합니다. 대박. 게임 사자 좀 이따가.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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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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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눈 감고. 자, 근데 일단은 지금 키를 먹었는데 키를 어디다 쓰는 거죠? 내려가는 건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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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올라가봐, 일단. 이것만 알려주면 안 돼요? 키 어디다 쓰는 건지? 어디 문을 저렇게 두드리고 있는 거야? 자물쇠가 어디 있죠? 없어, 없어. 길이 막혀있어. 가는 길이 없어. 난 갇혔다. 아, 이렇게 문을 닫고 다니면 얘네가 빨리 못 오는구나.
승부사는 뒤를 안 본다고요? 이거 방문 닫고 다니라고 알려준 거, 아, 시청자분인데? 내려가야 되는 건가 이거? 정문 열쇠인가 혹시? 그러니까 맨 아래층으로 내려가야 되는 건가? 이 게임의 제목은 스태츄라는 게임입니다. 이상한 지금 괴물이 날 쫓아오고 있어요. 일단 아, 여기 아니야. 어디야? 내려가는 길. 아우, 겁나 어지러워. 이거 혹시 여러분 안 어지러워요? 나 이거 되게 어지럽다 이 게임. 닫힌 문이 있다고요? 닫힌 문은 많던데? 인디게임인데 다행히 프레임 drop이 없다. Find a way out of... 아, 맞네. Hospital을 나가는 길을 찾는 거네. 아니 그럼 당연히 정문이 뭐 아래층에 있겠죠? 1층 1층. 어, 추워. 1층 1층에 있겠지. 왜 이래? 그러니까 쓸데없이 고퀄인 시야 흔들림이 있어 게임이. 얘 말고 또 뭐가 또 나오는 건 아니겠지? 그러니까 본격 안구건조증을 방지하는 <clears throat> 게임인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아, 나 오늘 목 상태가 진짜 안 좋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괴물이 안 나오네? 여기서부터 우수법으로 한번 돌아볼까? 돌다 보면 어쨌든 언젠간 나갈 수 있으니까 우수법으로. 아! 극혐. 위험하다고요? 우수법으로 돌면 위험하다고? <clears throat> 다 왔던 길인데 이거.
아, 폰에 자전거 달면 위험하다고? <clears throat> 어디 있는 거지? 뭐야? 죽은 거야? 뭐야 이게? 아, 스모모님 후원 감사합니다. 뿌뉴찡 음료수 한잔 하장. 야, 내가 이거 그 송출용 PC가 아니라, 아, 그니까 게임용 PC가 아니라 송출용 PC 보고 있었길 잘했네. 후원 또 묻힐 뻔했네. 자꾸 이게 안 보여, 후원이. 열쇠는 이제 어딘지 알았고. <clears throat> 어디지? 도망가야 된다 이거. 제가 되게 빠르더라고 생각보다. 길을 모르겠어. 저기 있는 것 같은데? 뭐 뻘거스름한 걸 다 본 것 같은데 방금? 아! 아씨, 길이 어디요? 아이. 어어어! 너 그거 문 부수고 있어.
어? 뭐야, 열쇠 여는 소리가 났는데 방금? 된 건가? 쟤 저기 있다. EXIT. 온다, 온다. 오! 한 마리가 아니잖아, 이거. 아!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디? 문 열어, 씨. 한 마리가 아니구나. 또 있어, 내려가는 길이. 이런 데 있을 것 같은데? 뭐 그거? 플라이어를 찾으라고 했던 것 같은데? 없나? 와, 미치겠다 진짜. 그만하, 이 미친놈들아. 이때 눈 깜빡이자. 아! 설마. 아, 다행히 여기서 저장됐다. 아, 길! 아! 비켜, 씨! 아! 어려워, 게임이 굉장히 어렵네. 자, 일단 여기 근처에는 없어. 이거 로그라이크성 게임이 아닌 것 같은데. 개처럼 달리자, 일단 끝까지. 제일 먼 방에 있겠지 뭐.
플라이어가 어디 있을까? 이건가? 오케이. 닫어 임마. 문 닫는데 되게 시간이 걸리네. 야, 튀어 이제. 끝에서 가서 올라가 위로. 여기였나? 오케이. 예, 문 닫아라, 문 닫아라. 여기 위에도 있잖아, 그 괴물. 문 닫는데 시간이 걸리는 거였어. 나는 그 키가 안 눌리는 건 줄 알았더만 그게 아니고 문 닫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네. 뭐 있지 않았나? 저기 있다. 어? 뭐야? 뭐 먹고 왔는데 저거가 아니었어? 아, 이 키를 눌러서 자물쇠를 따야 돼요 또? 얘 어딨냐? 아.